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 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육 장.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찬송가 오백이십육 장 우리 하나님 앞에 찬송 올려드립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에 솟은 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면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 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아멘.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사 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오십오 쪽 정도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하나님 말씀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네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대인과 유대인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너희는 유다에 선포하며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이 땅에서 나팔을 불라 하며 또 크게 외쳐 이르기를 너희는 모이라, 우리가 견고한 성으로 들어가자 하고 시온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라, 도피하라, 지체하지 말라. 내가 북방에서 재난과 큰 멸망을. 사자가 그 수풀에서 올라왔으며 나라들을 멸하는 자가 나왔으되 내 땅을 황폐하게 하려고 이미 그의 처소를 떠났은즉 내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되리니 이로 말미암아 너희는 굵은 베를 두르고 애곡하라. 이는 여호와의 맹렬한 노가 아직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의 왕과 지도자들은 낙심할 것이며 제사장들은 놀랄 것이며 선지자들은 깜짝 놀라리라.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진실로 이 백성과 예루살렘을 크게 속이셨나이다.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리라 하시더니 칼이 생명에 이르렀나이다. 아멘.
사람들 사이에서 자신의 이념이나 또는 생각, 가치관, 주장들을 비하시키는 말을 듣거나 또는 그러한 태도를 그들이 보게 되어지면 사람들이 하는 말이 내가 모독을 당했다, 내가 인격적 모독을 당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인격체는 인격적으로 대함을 받기를 원하지요. 사람인데 사람처럼 대함을 받지 못하면 그것만큼 치욕이나 수치는 없습니다. 인격적이라는 말은 지적으로 또는 감성적으로 의지적으로 존중하는 마음가짐이나 행동들을 뜻합니다. 그러니 나를 지식적으로, 감성적으로, 의지적으로 사람답게, 인간답게 그를 존중하고 귀히 여기는 마음들을 인격적으로 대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가장 사람에게 가장 인격적으로 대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원래는 신격을 가지고 계십니다. 신이시니까 인격이 아니라 신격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런데 그 신격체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인격체인 우리들을 창조하시고 만드시고 그리고 그들보다도 더 잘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신격을 가지셨지만 인격체를 만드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므로 그 만드신 토기장이께서 토기들이 어떤 생각, 어떤 이념, 어떤 마음을 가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가장 좋아하고 기뻐하는지를 제일 잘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반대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것처럼 하나님께도 우리들이 인격적으로 대하기를 원하십니다. 마치 사물처럼 대하거나 아니면 신주단지처럼 대하거나 아니면 자동 자판기처럼 하나님을 기계적이거나 또는 다른 수단으로 여기심을 받는 것을 아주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전인격적으로 지정의적으로 하나님을 대하기를 원하십니다. 무시하는 것도 싫어하십니다. 배제시키는 것도 싫어하십니다. 우리 인간이 인간답게 존중을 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들에게 하나님으로서의 존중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만약 믿음을 예로 든다 하면 이런 것이지요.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존재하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적인 믿음이라 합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압니다. 내가 하나님을 어떤 분인지 내가 잘 인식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믿음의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내 감정적인 상태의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내 심정에 하나님만 생각하면 기쁨이 찾아오고 즐거움이 있고 평안이 있으며 안식이 찾아오는 그 감정적인 믿음이지요. 세 번째는 우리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 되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듯 이제는 의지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의지적인 손과 발이 움직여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아가는 그러한 의지적인 믿음까지 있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예레미야 사 장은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남유다의 사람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고 그렇게 또다시 하나님께서는 요청하고 있습니다. 돌아오되 그런데 너희가 다른 곳으로 돌아오지 말고 나에게로 돌아오라 하나님은 지금 요청하고 계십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그들이 이방신을 섬기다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다른 곳으로, 다른 신에게로, 이방신에게로 돌아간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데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우리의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우리의 전쟁에서 이김 때문에, 아니면 주변 국가의 평화로운 그런 삶을 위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이방신에게로 돌아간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돌아오되, 너희가 우상 숭배하는 것에서 돌아오되 이제는 나에게로 돌아오라. 다른 데 가지 말고 나에게로 돌아오라 하시며 세 가지 지정의적인 모습으로 돌아오는 것, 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 회개 또는 회심에 대하여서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일 첫 번째는 일 절의 행동적인 결단입니다. 일 절 중반절, 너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내게로 돌아온다라는 그 전제 조건은 네가 지금 이때까지 섬겼던 그런 신상들, 네가 그렇게 했던 점을 봤던 것들, 네가 행동으로 옮겼던 것들, 하나님이 보실 때는 가증하게 여겼던 것들, 하나님이 신이 아니시며 하나님이 창조주가 아니라고 여기며 다른 곳에 내가 복의 근원처럼 그렇게 살았던 행동들을, 그 가증한 것들을 먼저 버려라 합니다. 야곱이 다시 베델로 올라갈 때요. 다시 베델로 올라갈 때 그들의 장신구, 그들에게 있었던 그런 이방신을 따랐던 것 다 땅에 파묻고, 그리고 다시 베델로 올라갔다 하여서 하나님이 그곳을 엘 베델, 다시 하나님의 집으로 올라왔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행동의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건 그냥 뭐 내가 이러쿵 저러쿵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적인 결단이 제일 먼저 필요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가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합니다. 내가 예배 자리에 있지 아니하면 예배 자리로 내 몸이 움직이는 겁니다. 내가 저 사람에게 잘못한 게 있으면 내가 손을 내밀고 내가 말을 하여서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이지요. 이것 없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없다 하십니다. 두 번째는 지적인 결단입니다. 이 절에 보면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라 합니다. 진실, 정의, 공의, 여호와의 삶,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속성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네가 내 앞에서 맹세해라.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진실한 분이시다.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공의로운 분이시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정의로운 분이시다. 라고 하는 너의 마음 안에, 너의 지식 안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한 번 더 내 앞에서 말을 해라. 너의 마음 안에, 너의 생각 안에, 너의 지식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결단해라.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네가 행동적으로 먼저 보이고 그리고 돌아와서 나한테 자백해라. 나한테 고백해라. 어, 그것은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정의로우시며 진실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을 네가 고백해라. 그것은 우리의 지적인 상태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모르고서 하나님을 따를 수가 없기 때문이지요. 마지막 세 번째는 감성적인 부분을 하나님이 결단하라 하십니다. 오늘 읽었던 사 절 중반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할례를 행하라 하는데 어릴 때 팔 일 만에 했던 할례가 아니고요. 남성만 하는 할례가 아니라 여성도 할례를 하랍니다. 어린아이도 하랍니다. 할례를 받은 사람도 또 할례를 행하라 합니다. 근데 그 할례는 육체적 할례가 아닌 마음의 가죽을 도려내는 할례를 하라는 겁니다. 너희 감성적인 부분을 도려내라는 것이지요. 네 마음, 네가 가지고 있는 그 감성에 있는 부분 가운데서 자꾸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마음들, 아니면 하나님하고는 먼 마음들, 내 머리로는 자꾸 인식이 되는데 근데 내 감성적인 부분이 하나님께로 가지 아니하는 그 이방적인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그 마음의 가죽을 도려내고 하나님께 속하라 합니다. 이것은 지정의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의지적으로 행동하고 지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감성적으로 마음의 할례를 행하여 가죽을 도려내고 하나님께 속해라. 그게 참되게 돌아오는 것이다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지식적으로 아, 나 하나님께 돌아가야지, 감성적으로 좀 울며 불며 주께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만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행동적인 돌아섬이 있어야 합니다. 행동적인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열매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내가 지적인 결단을 하여서 하나님을 좀 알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읽고 내가 말씀 듣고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내 삶 속에서 체험을 좀 하고, 그리고 내 마음에서 자꾸 세상으로 가려고 하는 그 감정적인 요소들을 마음의 할례로서 도려내 버리고, 그리고 내 행위 자체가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하나님이 나, 나에게서 원치 않는 것들을 다 내가 돌아서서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행하여서 내가 하나님께 속했다 있다라는 것을 내가 지적으로, 감성적으로, 의지적으로 나타내어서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증명하고 증언해 나가는 복된 우리 사랑하는 장전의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도 사람으로 대우를 받으면 기분이 좋은데 하나님이 하나님으로서 존경을 받고 인정을 받으면 그것만큼 얼마나 하나님 기쁘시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되 나에게로 돌아오라. 나에게로 돌아오는 것은 첫 번째, 지적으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잘 알아야 하는 것과, 두 번째로 감성적으로 자꾸 세상으로 가고 싶은 마음, 세상에 속하고 싶은 마음, 세상의 부귀 권세를 가지고 싶은 그 마음의 할례를 해서 도려내라. 세 번째는 행동으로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는 갖은 것들을 버리고 정리하고 그리고 너희 행동들을 결정하고 나서 나에게 돌아오라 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있는 분야는 없는지요? 그런 부분들은 없는지요? 다시 한 번 더 결정하고 결단하게 도와주셔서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는지 아니면 내가 세상에 속해 있는지, 그것도 아니면 한 다리는 세상에 한 다리는 교회에 그렇게 두어서 내가 양다리를 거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 번 더 점검하게 하시고, 이제 이 한 해 남겨진 날이 이제는 이틀밖에 없는데 주께서 이 한 해 가기 전에 정돈하게 하시고 정리하게 하셔서 내가 하나님 앞에 속해져 있다라는 그런 지정의적인 증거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습 가운데 드러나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음, 존경하는 복된 주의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도록 저들의 안위를 지켜주시고 안전을 붙들어 주시고 건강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반듯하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존귀하신 주님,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능력 가운데 주여 붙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게 하시고 믿음의 반응이 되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오늘도 안전하게 살 수 있으며 주의 은혜가 있기에 주의 권능이 있는 줄로 믿사옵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주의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분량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 저희들을 살게 도와주심으로 믿음의 분량과 믿음의 선한 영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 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붙들림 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 귀한 하나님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들이 결정하고 결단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주의 역사하심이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가 가득 차게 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지정의적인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결정하고 결단하고 주께 나아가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역사하시며 주의 권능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께서 역사하사 우리의 지식이 하나님을 아는 것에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가운데서 붙들림 바 되어 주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를 덮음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커지며 넘어지며 영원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진실과 공의와 정의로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쉬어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는 줄로 믿사옵나니 하나님의 역사하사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삶 따라갈 수 있는 복된 자 되게 도와주시며 우리의 마음이 자꾸만 자꾸만 세상으로 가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 가죽들을 주께서 도려내어 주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자꾸 하나님께로 멀어져 나가려는 우리의 모습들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며 만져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서 저들의 삶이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행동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증하다 여기시는 것들 버리게 하옵소서. 행동적으로 하나님을 따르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능력 가운데로 주여 붙들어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능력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능력 가운데 잡아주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권능으로 세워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대로 드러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신 귀한 은혜와 능력들이 저들에게 붙들림 바 되게 도와주시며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이 하루 동안도 주님 앞에 신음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의 은혜만을 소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시고 치유하시며 이길 힘을 공급하시며 주의 은혜로 권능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붙들림 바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은혜를 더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안수하여 주사 주의 권능으로 세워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믿음의 분량으로 살아갈 수 있어 우리 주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서 붙들림 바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능력 가운데로 주여 붙들어 주셔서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서 세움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며 귀한 역사하심 가운데 체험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서 믿음 가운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하나님의 크시고 권능으로 주여 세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역사하소서. 주의 은혜를 더하소서. 주의 권능을 더하소서. 주의 능력으로 채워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 세움받게 도와주셨으니 믿음의 분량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공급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연로한 어르신들 낙상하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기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교역자들을 축복하셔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의 종, 기도의 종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마음 시원케 해드리는 아름다운 종들로 아버지 하나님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사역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 복된 주의 자녀들, 교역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